지금 한덕수 대행의 입장은 무조건 안 하겠다는 거 아닌가 해서
뭐 무조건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정치권이 결정해달라는 거였잖아요.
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말입니다.
그러니까 여야가 여기에 대해서 합의가 되고 하면 충분히 권한대행도 임명할 수 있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는데
그게 국회를 다 통과한 걸 무슨 합의를 또 합니까? 세 명을.
<laughs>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문제가 계속 결과적으로는 민주주의라는 것이 대화하고 타협해야 되는 건데 끝까지 힘의 논리로 밀어붙이면 지금 이런 상황까지 온 거잖아요.
예.
극단적인 계엄이라는 상황까지 하게 된 것이 결국엔 이십이 대 국회가 대화 타협이 없었던 거잖아요.
아, 계엄을 한 것이 대화 타협이 없어서 한 건가요?
아, 그러니까 제가 그걸 옹호하는 게 아니라 이 극단적인 상황을 발생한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민주주의라는 것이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요.
예. 아, 그건 굉장히 위험하신 생각인데요. 예. 예.
의회 민주주의라는 것이 대화하고 타협하는 거잖아요.
물론입니다. 그런데 대화하고 타협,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계엄을 했다는.
그러니까 그걸 옹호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잘못됐는데 대통령이 그렇게 판단했다는 걸 제가 옹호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 본인이 그렇게 판단해서 했다는 거잖아요.
예. 예. 지금 합법적인 일들은 진행을 시켜나가고 절차적 논의, 논란이 분명히 있는 부분은 논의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보기에 합법적인 부분들도 브레이크를 걸면서 안 하고 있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
예. 예.
예.
예.